네, 안녕하세요. 소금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남양주에 대해 알아보는, 남양주에서 가장 핫한 동네는 과연 어디일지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제 남양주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양주시는요, 살짝 동쪽에 있죠. 동쪽에 있는데 이제 경기 북부에서 고양시 다음으로 인구가 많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인구수가 꽤 많아요. 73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신도시가 남양주 쪽에 많다 보니까 신도시의 여파가 좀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남양주 같은 경우 교통은 이제 강남, 잠실 이쪽 노선이 상당히 많아요. 특히 남양주 사시는 분들은 잠실을 왔다 갔다 많이 하시더라고요. 교통은 이쪽으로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특히 남양주는 이제 잠실 쪽으로 빠르게 진입을 하다 보니까 잠실에 이제 상권이 많이 발달되어 있거든요. 이제 롯데타워 중심으로 롯데몰에서 쫙 상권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남양주 주변이 상권 발달이 미약하다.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잠실에 많이 의존을 하고 있다. 잠실까지 얼마 걸리지 않기 때문에 잠실에 빠르게 진입을 하다 보니 남양주 자체의 상권 발달은 좀 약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인 지역을 보면 이제 서쪽에는 망우역이 있죠. 중랑구가 있고 남쪽에는 이제 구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덕소도 있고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오히려 남양주 자체보다는 남양주 옆 동네인 구리시 쪽 같은 경우는 구리시가 오히려 편의시설이 더 발달되어 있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제 좀 뭐랄까 남양주 자체는 베드타운 성격이 좀 짙은데요. 일자리나 이런 게 다른 도시, 타 도시에 의존하는 경향이 커요. 구리나 서울로 출퇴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점이 있어서 남양주는 약간 주거 공간에 많이 집중되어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남양주의 핫한 동네는 과연 어디일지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우선 남양주 자체는 땅이 매우 넓기 때문에 저는 남양주 중에서 서울 주변으로 미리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시 중에서는 멀리 있는 평내호평이나 마석은 제외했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 뭐 기차도 다니고 그렇긴 한데 여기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제외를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대장지역 아파트 후보로는요, 첫 번째로는 별래신도시죠. 예, 별래신도시 이제 연두색으로 제가 지도에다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별내역 중심으로 별래신도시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하늘색 동그라미로 제가 표시를 두 군데 해놨어요. 이제 왕숙 1지구랑 왕숙 2지구입니다. 여기가 이제 3기 신도시죠. 여기 두 군데가 하늘색으로 제가 체크해놨죠. 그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여기 다산신도시, 진건역 주변에 다산신도시가 이제 진한 보라색으로 제가 동그라미 해놨죠. 이렇게 세 군데가 이제 남양주에서 핫하다고 하는 후보들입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남양주 신도시 정말로 소음틱하다.
정말로 쏠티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후보 중에 어디가 최고냐? 저는 일단 두 가지로 좁혀봤는데요. 비교 대상으로는 이제 별래 신도시랑 왕숙 1지구 이 두 개를 후보로 졌는데요. 우선 이 두 지역은 이제 GTX나 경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저는 서울과 가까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남양주 자체는 베드타운 성격이 짙기 때문에 무조건 서울 진입이 빨라야 돼요. 그래서 서울과 가까워야 무조건 유리하다. 그런 점에 봤을 때 왕숙 1지구랑 별내가 그나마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둘은 이제 GTX를 품고 있고 경춘을 품고 있는데 과연 어떤 게 더 낫냐 보면 지하철로만 보면 또 추가로 들어오는 노선들이 있는데 왕숙 1지구 같은 경우는 9호선이 들어와요. 그리고 별래 신도시는 8호선이 들어오죠. 연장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래 신도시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9호선과 8호선으로 봤을 때 물론 9호선이 강남은 가긴 가요. 가는데 왕숙으로 들어오는 9호선은 매우 오래 걸릴 것 같긴 합니다. 공사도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리고 공사가 완료된다고 해도 강남까지 좀 삥 돌아간다. 9호선 자체가 이제 저기 올림픽공원 한번 찍고 돌아가기 때문에 강남까지는 걸릴 수 있다. 오히려 강남 가는 사람들은 버스를 탈 수도 있다. 그래서 지하철이 무쓸모일 수 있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런 점에 있어서 왕숙보다는 별내 쪽이 좀 더 가깝고 별내가 들어오는 8호선 라인이 좀 더 유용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8호선은 이제 잠실의 일자리를 갖고 있고 판교까지 흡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판교 연장까지 고려를 했을 때 8호선이 훨씬 더 값어치가 있다. 물론 9호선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남양주에게는 9호선보다 8호선이 좀 더 나을 수 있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런 점에 있어서 별래 신도시를 저는 최고의 대장 지역이라고 한번 뽑아봤는데요. 특히 별내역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남양주의 대표적인 대장 아파트는 별내역 바로 옆에 있는 별내 자이더스타가 남양주의 대장 아파트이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분들만의 또 관심 있는 지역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를 해보겠고요. 무조건 이게 정답은 아니고 저의 개인적인 의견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남양주에 투자를 하게 된다면 이 별내역 쪽에 이제 지하철 노선도 많이 들어오게 되고 GTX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별내역 주변을 찾아볼 것 같습니다. 남양주 분들이나 남양주에 관해 괜찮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저도 이제 많이 공부도 되고 서로 의견을 주고받는 좋은 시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점에 있어서 별래 신도시 정말로 솜틱하다, 정말로 쏠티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입니다. 감사합니다.